오 주님, 당신은 나 삶 구석구석까지 감찰하시며 나를 응원하시는 분, 내 길을 밝혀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며 나를 격려하시는 분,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홀로 영광을 받으소서, 주여, 나의 주여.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홀로 영광을 받으소서, 주여, 나의 주여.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홀로 영광을 받으소서, 주여, 나의 주여.
놀면 뭐하니?
고품격 찬양 토크
슬기로운 찬양생활! 네, 안녕하세요. 이번 주 슬기로운 찬양생활의 진행을 맡게 된 아연이
지뚜입니다.
네, 저희가 코로나로 지금 다들 집에 계시잖아요. 그래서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상황에서 우리가 찬양으로 위로받고 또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찬양을 하고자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먼저 저희에게 사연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그 사연을 채택해서 사연을 읽어드리고 신청해주신 찬양도 함께 불러드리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는 저희가 첫 회라서 사연이 많이 들어오지 않았어요. <laughs> 하지만 <laughs> 그래서 저희가 들어온 모든 사연을 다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지수가 첫 번째 사연을 한번 읽어주시도록 할게요.
네, 먼저 88또래 박성훈 형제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88또래 박성훈 형제입니다. 다들 봄인데 어떻게 보내세요? 여기저기 개나리꽃 벚꽃들이 피고 있네요. 자연은 코로나19와 상관없이 이쁘게 피고 있는데 우리의 삶은 작년 봄과는 사뭇 다르네요. 저는 올해 꼭 벚꽃놀이 가보고 싶었는데 올해도 패스네요. 유유. 염려했던 지난 날들은 주님이 약속대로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봄 기운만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인더로드 아포슬 대한민국 화이팅!
네, 이라고 보내주셨네요. 과연 벚꽃을 보러 가지 못하는 게 코로나 때문인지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저희 95또래 오병석 형제의 사연인데요. 어딘가에 사연을 보내는 건 처음이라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네요. 최근 주셨던 마음을 짧게 나눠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지어도 주님을 생각하지 않아도 말씀으로부터 멀어져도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때마다 우리에게 걱정하지 말고 자신에게 기대라고 얘기하십니다. 하지만 우리 마음속에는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는 것 같다, 하나님이 나를 찾지 못하시는 것 같다라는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생각하시고 보살피시고 위하시고 도우시는지 너무 과소평가하는 일입니다. 하나님 마음을 우리가 이해하려 하고 하나님의 행동을 예측하려는 교만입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그의 눈에서 뗀 적이 없습니다. 사랑하시기에 언제나 온화한 마음으로 바라봐 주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네, 최근에 하나님의 사랑을 참 많이 경험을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다음에는 우리 이제 정식으로 보내주신 첫 번째 사연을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구호또래 김예진 자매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구호또래 김예진입니다. 저의 신청곡은 2016년 고등 1부 여름 수련회에서 불렀던 찬양인데요. 그때도 역시 찬양팀 멤버 대부분이 인더로드였어요. 함께 찬양함이 행복이었던 그때의 기억과 몇 주째 인더로드와 함께 찬양하지 못하는 아쉬움을 담아 신청합니다. 찬양의 가사처럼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슬픔을 딛고 얼른 모여서 선하신 주님을 기뻐하는 찬양을 함께 드리는 날이 오길 바라요. 다시 만날 때까지 인더로드 힘내!
네, 어떤 곡을 신청해 주셨죠?
어노인팅에 우리 모여 노래하며 찬양 신청해 주셨는데요. 보내주신 찬양 듣고 오겠습니다.
우리 모여 노래하며 예수 이름 부르세. 어제 같은 슬픔 잊고 오늘 다시 찬양해. 우리 모여 손뼉치며 예수 이름 기대해. 소망 중에 기뻐하며 주를 향해 춤추세. 우리가 기쁨과 소망 잃어버려 노래할 이유 모른다 해도 주님 사랑의 열정 끝없이 우리를 부르네. 선하신 주님을 기뻐하라. 선하신 주님께 감사하라. 그의 사랑 늘 한결같네. 그날이 올수록 기뻐하라. 그날을 볼수록 감사하라. 주의 날이 곧 임하시네. 기뻐해. 우리가 기쁨과 소망 잃어버려 노래할 이유 모른다 해도 주님 사랑의 열정 끝없이 우리를 부르네. 선하신 주님을 기뻐하라. 선하신 주님께 감사하라. 그의 사랑, 그의 사랑 늘 한결같네. 그날이 올수록 기뻐하라. 그날을 볼수록 감사하라. 주의 날이, 주의 날이 곧 임하시네. 기뻐해.
네, 우리가 다 같이 모여 찬양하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특별 게스트를 한번 모셨죠?
네.
네. 어떤 분이신가요?
아포슬의 전설, 인더로드 최영국 간사님 모셨습니다.
네, 어린이들의 연예인 최영국 간사님 모셨습니다.
좀 오바다.
<laughs> 네.
자, 네.
그러면은 우리 간사님께서 두 번째 사연을 한번 읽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당황스러운데 방금 받아가지고 이걸. 네. 자, 이 사연은 우리 사랑하는 인더로드 국장님 이수진 국장님이 보내주신 사연이네요. 자, 제가 아까 올린 그 찬양은 인더로드 여러분들이랑 나누고 싶은 찬양이라 신청했습니다. 제가 참 많이 힘든 시기가 있었는데 우연히 이 찬양을 듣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내 아이야, 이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너를 부르던 내 마음을 알아주겠니? 내 두 눈에 가득 고여있는 눈물을 보는 일 내게도 어렵구나. 이 세상 가운데 날 보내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나를 이끄실 분도 하나님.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 계신데 난 왜 세상 가운데 나를 하찮게 여기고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많은 위로를 받게 되었습니다. 요즘 코로나로 집, 사무실, 집, 사무실 생활만 하고 가족들과 사무실 사람들 외에는 만나는 사람들도 없고 예전보다 시간이 조금 여유로워져서 그래도 하나님께 개인적으로 나아가는 시간이 많아졌는데 어느 순간 이 생활도 익숙해져서 안주하고 있는 제 모습을 발견했어요. 예배의 회복과 일상의 회복을 위해 이런 재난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을 잘 인지하고 더욱 기도에 힘쓰는 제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제 신청곡을 듣고 여러분도 많은 위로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네. 우리 수진 국장님이 정말 바쁜 가운데 있는데 이 찬양을 듣고 많은 위로를 받으셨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두 번째 찬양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세상이 그대를 작아지게 할 때 그분은 말하시네. 영원한 사랑, 나의 손 내 숨결로 너를 지었을 때 세상 무엇도 그보다 아름답지가 않았네. 사랑하는 내 아이야, 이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너를 부르던 내 맘을 알아주겠니? 작고 예쁜 내 두 눈에 가득 고여있는 눈물을 바라보는 일 내게도 어렵구나.
사랑하는 내 아이야, 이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너를 부르던 내 맘을 알아주겠니? 작고 예쁜 내 두 눈에
가득 고여있는 눈물을 바라보느니 내게도 어렵구나. 세상이 그대를 작아지게 할 때 그분은 말하시네. 영원한 사랑 나의 손 내 숨결로 너를 지었을 때 세상 무엇도 그보다 아름답지가 않았네.
네, 정말 찬양 가사가 많은 위로가 되는 정말 주옥 같은 곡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아무전화 챌린지를 해볼 텐데요. 우리 인더로드 중에 아무한테나 전화해서 우리 한번 근황 토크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텐데요. 네, 우리가 한번 아무한테나 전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를 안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제가 지금 생각나는 친구한테 한번 전화를 해보겠습니다. 과연.
컬러링이 상당히 경쾌하네요.
어,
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찬양생활에서 연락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요즘 어떻게 지내시나요?
아, 네. 네, 그냥 뭐, 과제에 찌들려 있어요.
아, 개강을 하셨군요.
네. 이거 갑자기 좀 당황스러운데.
또 요즘 또 어떻게 지내시나요?
네,
요새 거의 지금 실습 기간이라서 계속 이제 거의 아침 9시부터 6시까지 강의 듣고, 그리고 이제 실습 연습하고, 거기가 보고서 작성하고 있어요.
음,
그냥 좀 삶에 찌들어 있어요.
음. 하루를 되게 바쁘게 보내고 계시군요.
네.
요새 듣고 있는 찬양이 혹시 있을까요?
아, 찬양이요?
네. 요즘 내가 가장 많이 듣고 있는 찬양.
어, 지금 그 십자가의 그 바람이라는 주리가 부른 찬양인데, 요새 알게 돼서 좀 듣고 있어요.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인더로드에게 한마디 해주시고 저희는 전화 끊겠습니다.
아, 네, 아, 혹시 그 실시간으로 방송되고 있는 거예요?
아니요. <laughs> 편하게 하시면 돼요.
아, 아, 놀래라.
예.
네. 아, 그냥 뭐 다들 지금 뭐 찬양의 자리에는 없지만 그래도 각자의 뭔가 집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코로나가 끝날 때가 언제쯤일지 모르겠지만 다들 또 그때까지 정말 찬양 많이 듣고 또 말씀 붙들고 이제 항상 열심히 하는 기도에 꼭 잊지 말고 하시길 바랍니다.
네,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할게요.
다들 사랑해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안녕.
네, 우리 성현현대 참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우리 세 번째 사연은 직접 사연자를 모셔서 사연을 들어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네, 우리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모시기 힘든 분을 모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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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아포슬 멤버이자 만촌동 지킴이 박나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손잡고 함께 가세 찬양 신청해 주셨는데 왜 이 찬양을 신청하게 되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손잡고 함께 가세 어노인팅 찬양인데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제가 원래 어노인팅을 좋아하기도 하고 특히 이 찬양을 엄청 좋아했죠. 나올 때부터. 근데 이제 요즘은 손잡는 게 일상이 아니라 연인, 물론 연인이 없지만 <laughs> 연인끼리도 손잡기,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고 있는 가운데 있잖아요. 그래서 손잡는 게 예전처럼 쉬운 일이 아니라 손 소독을 꼭 해야만 되고, 또 이제 여름이 다가오는데 제가 빙수를 좋아해요. 막 같이 막 침 튀기면서 같이 빙수 먹을 날이 언제쯤 올까 막 그런 생각하다가 이제 손잡고 함께 가서 찬양이 딱 떠오르더라고요. 자, 그런 의미에서 한번 손을.
아니, 아직까지 저희 거리를 좀 두는 걸로 하고요. 혹시 코로나가 생기고 나서 이렇게 운영하고 계신 카페에 뭐 어떤 변화나 그런 것들이 있으면 <laughs> 네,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큰 변화가 있습니다. 네, 수입이 0.
<laughs>
<laughs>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아, 네네.
<laughs> 근데 저뿐만이 아니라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이제 다 모든 자영업자들이 그럴 거예요. 거의 이제 수입이 없다 보니까. 근데 이제 이 시기를 잘 견뎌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라고 하지만 오히려 하나님이랑은 거리를 더 가깝게 두는 계기가 된 것 같아가지고, 네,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laughs>
네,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우리가 함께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방 사장님이 신청해주신 손잡고 함께 가세라는 찬양을 듣고 프로그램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다음 주 주제를 미리 알려드릴게요. 다음 주 주제는 어디까지 놀아봤니? 입니다. <laughs> 우리가 코로나로 각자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어디까지 놀아봤는지 참신하고 기발한 사연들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채택해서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손잡고 함께 가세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불러드리나요?
아니요, 그거는 안 되고요. <laughs> 네, 그러면 안 되고요. 그러면 우리 빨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놀면 뭐 하나?
고품격 찬양 토크쇼 찬양생활!
슬기로운 찬양생활!
안녕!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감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결코 처음 받는 길은 아니야. 수천 년 동안 온 땅 곳곳에서 주님 따르는 적 있으니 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낯설고 두려워 보일지라도 삶의 무게를 뚫고 흘러들어오는 주님 부활의 생명을 봐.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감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때론 더디고 힘겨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날을 향하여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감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때론 더디고 힘겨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날을 향하여 손잡고 함께 가세. 손잡고 함께 가세. 손잡고 함께 가세.